있어.
나 브이로그 찍어.
아, 브이로그 찍어?
어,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.
<laughs> 출연료 주세요?
이, 출연료요?
네.
나의 사랑?
예? 예?
나의 사랑? <laughs>
제 영상은 쓰지 않도록 합니다. <laughs> 어, 그래.
아닙니다. 얼굴은 다 안 나와. 술사, 우리 모두 소중하니까요. 내 얼굴도 안 나오는데.
아, 진짜 언제부터 찍었는데?
그저께.
그 했어? 아니면 이제 짜집기 해야 돼?
아, 오늘 처음 한 거 일요일 날 처음 했거든?
아.
그 영상 편집해서 올렸어.
아, 진짜로?
아,
어, 우리 바로 앞에 있는데? 봉구 비어 있는데 바로 앞에.
공구비요?
어.
이름이 뭔데? 곱창집 이름이?
골목집.
골목에 있다고?
과 좋아요.
여기? 여기?
여기? 아, 여기네.
여기 여기? 왜 이렇게 어려워?
맞잖아. 거기 뒤잖아.
승영 나 브이로그 찍어.
찍어라.
승영도 나올 거야. 근데 얼굴은 안 나와.
열심히 찍어라. 이 층이야?
내 등도 이미 풀렸어, 오빠.
아, 여기 반층이구나.
반층이야?
여기 아니지?
다들 이상해. 도루했다, 도루했다.
나는 이렇게.
쟤 누구야? 도루 안에? 노수광이냐?
도루가 아니라 김성현이 일 루에 있다가 유격수 땅볼인데 삼 루까지 갔어.
어.
말, 말도 안 되게 갔어.
노수광인데 쟤?
일 루에 있었는데 타자가 이 유격수 땅볼을 쳤는데 일 루 주자가 삼 루까지 갔다고.
노토바이야, 노토바이.
노토바이. 근데 근데 저거 세이프 같은데
겁나 빨라, 발 겁나 빨라.
노수광이야?
왜 노수광, 노수광,
김, 김성현이 아니라?
노수광.
노수광.
노수광이었어?
응.
세이프?
죽은 애가 김성현이야?
응. 오토바이.
노수광 아웃된 거야?
세이프했다, 노수광.
삼 루에서?
일 루에 있는데 유격수 땅볼에 삼 루까지 어떻게 가냐?
그러게.
노수광은 가.
쟤 너무 빨라. 거의 육상 선수야.
맞아. 근데 몸이 날렵해, 애초에.
얘가 이대형 전성기 때 못 봐서 모르겠어.
제비 안 돼. 이대형은 일단 일 루 나가면 무조건 이 루야.
돈만.
그래, 순서 바뀌고.
이거야. 이거, 이거 술이야.
넘어간다. 넘어간다.
어? 어?
간다.
아!
야,
아, 한동민.
한동민 이 번, 한동민 이 번 올렸는데.
한동민.
최원태네. 투수가. 선발이.
원태는 내려야 돼, 이제.
아, 드디어 에스케이 홈런 터지네.
분노공장이야.
쟤 지금 이렇게 했는데 가인한 거야?
못 봤어.
누가?
한동민이 삼루 코치가 손바닥 내밀었는데 하이파이브 안 하고 가인했어.
아, 뭐야.
센스 있네.
아, 동민이 오늘 갔어야 되네.
오빠 이거 먹어봐.
동민이 컴.
왜?
술이야.
술이야.
술이라고?
술이라고.
너야.
고기 술이야.
무슨 말인지 알아.
굉장히 자극적이다.
아, 나, 나 의사 선생님이 술 마시면 안 된댔는데.
먹지 마.
괜찮아, 안 먹어도 돼.
아니, 뭐야.
언니
안
<laughs>
그러면은 언니 그러면 내가 따라 놓을 테니까 모른 척 먹어.
먹여. 제발 먹지 마. 설레는 순간이야.
응. 오빠 계란 먹어. 나 계란 잘 안 먹어.
반. 아, 그래?
어. 오빠 다 먹어. 이건 막
오십 대 남성.
감사합니다. 고추, 고추를 좀 많이 주세요.
간장소스.
이거 다 익었어.
전자레인지
오, yes.
없어요, 포켓볼?
올당구야.
아. 와, 왜 이렇게 커? 대박이다. 블라인드 다 내려주시는 거 봐. 여기 한 이십 인실 아니야?
그러니까.
승영, 승영 단콘이지 뭐.
꺼져버린
아!
이거 누구야?
아, 아! 일어나세요, 여러분.
벌써
일어나세요.